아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유튜버 시사링크 인사드립니다. 어, 사랑하는 믿음의 형제 여러분, 형제 자매 여러분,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모인 이유는 분명합니다. 바로 하나님이 주신 기독교 정신을 수호하고 교회와 다음 세대를 지키기 위해서입니다. 그런데 지금 이 나라에서는 소위 차별금지법이라는 이름으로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왜곡하고 복음의 메시지를 혐오로 몰아가는 현생이, 현, 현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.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, 하나님이 자기 형상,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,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, 여러분, 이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. 남성과 여성 외의 다른 성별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진리가 아닙니다. 하지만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전하면 차별이고 혐오가 되고 심지어는 처벌까지 하겠다고 협박을 합니다. 이 법의 뒤에는 도대체 어떤 세력이 있는 겁니까? 저는 이러한 차별금지법 추종자들의 뒤에는 공산주의의 충성을 맹세한 반국가 세력이 있다고 제 신념을 걸고 확신합니다, 여러분. 이러한 공산주의자들을 막지 못하면 우리의 가까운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? 바로 제이모 씨 같은 아동 성범죄 전과범이 학교로 와서 수위를 하겠다고 해도 막는 순간 차별이 되고 오히려 반대한 우리가 처벌을 받게 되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세상이 올 수도 있습니다. 존경하는 여러분, 복음을 말할 자유가 사라진다면 교회는 더 이상 존재의 의미가 사라지고 나중 가서는 하나님에 대한 예배조차 차별이나 탄압을 받게 될 것이고, 그리고 그 끝은 바로 이 나라의 공산화입니다. 이제는 교회가 일어나야 할 때입니다. 이제는 더 이상 교회가 침묵해서는 안 됩니다. 우리가 그동안 방치했고 방관하는 사이에 심지어는 공산주의를 옹호하는 가짜 교회들까지 생겨났고, 그리고 그 결과 이제는 죄를 죄라 말하는 것조차 어려운 시대가 되었습니다. 우리에게 성경을 가르칠 자유, 복음을 외칠 자유, 이 모든 것이 무너진다면 결국엔 자유 대한민국도 함께 무너질 것입니다. 그러니 이제 우리는 침묵하지 말아야 합니다. 네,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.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! 어, 다 같이 한번 좀 외치겠습니다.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!
너희는 세상의 빛이라!
복음의 자유, 교회의 자유, 그리고 우리, 우리 다음 세대의 미래를 지키기 위해 다시금 분노하고 또 분노하여 끝까지 함께 싸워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항상, 항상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. 감사합니다.